안녕하십니까, ESH 이동혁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품을 실제 작업 현장에서 사장님들이 어떻게 쓰시는지 영상을 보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런 리뷰 영상들을 종종 업로드 해드릴 건데요. 이를 통해 보다 현장감 있게 저희 제품의 특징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저희 고객분들이신 전문업체 기사님들의 영상 리뷰이다 보니 실제로 배관에 문제가 있어서 전문업체 기사님들을 부르는 손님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리뷰해 볼 것은 슈퍼 십이 노즐을 구매하신 하수구천사 사장님의 작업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음, 네, 저 이 현장은 어, 삼 번 방식인 고압세척 방식으로 진행한 현장이네요.
비만 오면은 이십사 정신에서 오가지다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때 고압을 청소하는데
어, 하수구를 한번 고압세척 작업을 했는데 역류가 발생한다는 거는 또 막혔다는 거겠죠.
이쪽으로 한번 하고 이쪽으로도 한번 했었어요.
이거는 기존의 고압세척으로 배관 청소를 완전히 제대로 못했거나 배관에 사연이 있거나 일 겁니다.
근데도 비만 똑같죠? 예. 비만 오면은 문제가. 비가 안 오면은 괜찮은데.
오, 들어가자.
자, 보시면 이렇게 바로 카메라부터 넣어 보시죠. 이게 정답입니다. 어, 예를 들어 우리가 몸이 갑자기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을 때도 엑스레이를 찍거나 내시경을 받아보는 거랑 똑같습니다. 일단 내부를 봐야 상태를 알죠.
좌측이지, 좌측.
근데 상태도 안 보고 마음대로 진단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하수구도 마찬가지예요. 카메라는 정말 필수입니다.
백팔십만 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네, 물이 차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배관이 계속 물이 차 있다는 게.
여기서부터 카메라가 올바르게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 어, 어, 여기 많이 막혀 있는데.
자, 이제 막힌 걸 확인했고 이제 이 구간이 어딘지 확인해 보실 겁니다. 음, 네, 관로 탐지기 덕분에 막혀있는 지점 찾기가 되게 편해 보이죠. 이렇게 장비가 다양하게 있어야 엉뚱한 곳을 뚫을 일이 없습니다.
물이네. 뭐예요? 물이에요?
네, 기름이 가득 차 있다는 게 확인이 됐으면 이제 기름 제거하기 좋은 노즐을 아마 선정하실 겁니다.
정우장. 아, 여기도 그쯤에서 안 들어가네요. 막혀가지고. 뭐 한 거야?
<laughs> 뭐 하신 거냐고 고객분이 화나셨네요.
여기였잖아요. 딱 거긴 것 같은데.
맞아요. 고압 세척을 제대로 안 하셨거나 못 하신 것 같습니다. 앞에 오셨던 분이.
지금 차가
예, 요거는 독일 유에스비사의 슈퍼 십이 노즐입니다. 일단 일 번 타자로 넣기 굉장히 좋은 노즐이죠. 추진력도 아주 좋고 세척력도 좋고요. 좋은 선택이신 것 같습니다.
네, 슈퍼 십이 노즐 추진력이 진짜 좋죠. 호스 잡고 있으면 손맛이 끝내주는데 세척력까지 워낙 좋습니다. 네, 보시면 이물질이 막 흘러, 흩날려 나오죠. 이게 슈퍼 십이 노즐 같은 경우에는 배관에서 이물질만 끌어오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양의 공기도 끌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물질이 많이 흩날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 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배관에서 테스트할 때도 노즐 진입구 반대 방향에 손을 대보면 예, 지금 이렇게 진공청소기 마냥 진공이 잡히는데 이게 파워가 엄청납니다. 게다가 또 노즐 지름이 크지 않으니까 공기 저항도 덜 받아서 추진력까지 아주 좋은 노즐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이렇게 막혀있는 배관은 물이 터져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런 걸 고객분이 본 적이 없었다면은 앞에 먼저 작업한 업체가 정말 <laughs> 구멍만 송송 뚫어놓고 가신 것 같습니다. 어떤 주범이 눈으로 확인되면 아주 좋죠. 그러니까 고압 세척을 오랫동안 안 하면 이렇게 이물질들이 배관에 엄청 쌓입니다. 이분들 이 정도로 해결된 게 다행이지 이것저것 더 쌓이고 시간 지났으면 엄청 단단해져서 정말 대공사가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네, 이제 수류탄 노즐로 바꾸시는데 수류탄 노즐은 이제 배관 전체적으로 세척해주는 노즐이라 마무리용으로 쓰신 것 같고요. 또 수류탄 노즐은 회전 노즐이니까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니까 아마 예, 요 슈퍼 십이 노즐보다는 더 다양한 각도로 때릴 수 있어서 좋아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이 두덩이는 지금 배관 천장 쪽에서 붙어 있었던 녀석들 같네요.
아까 여기까지 했어.
네, 이렇게 작업이 끝나고 카메라로 확인을 시켜드리면 아주 확실한 거죠. 예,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하수구천사 사장님께서 저희 슈퍼 십이 노즐을 잘 촬영해 주시는 영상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촬영 허락해 주신 하수구천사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 슈퍼 십이 제품 관련해서 소개 영상 업로드는 해두었으니 참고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